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엔 어, 원의 방정식 스텝 투의 박중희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간 문제죠. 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는 어떤 내용이 들어갈까 보면요. x제곱하고 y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 원이 원을 나타내도록 하는 정수 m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죠. 자, 원을 나타내도록 하려면요. 반지름이 점이 되거나 음수가 돼서는 안 되죠. 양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반지름이라는 게 영보다 크거, 어, 같으면 안 되죠. 큰 걸 만들려고 하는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정리해 보면 x 플러스 m의 제곱이 나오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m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면 되니까 플러스 m제곱 되겠고요. 여기가 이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플러스 사 엠 마이너스 오는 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녀석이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x 빼기 플러스 m의 제곱하고요. y 마이너스 m의 제곱하고 어, 여기 들어가는 게 이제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오가 나와 있는데 이 녀석이 바로 뭐가 되냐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조건을 해보면 m제곱 플러스 사 엠 마이너스 오라는 게 영보다 작다로 이제 바뀌겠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 이제 오하고 일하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m 플러스 오하고요. 그 다음에 m 마이너스 일하고 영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요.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여기서 m이라는 건 얼마가 되냐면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오보다 큰 걸로 나타나게 되죠. 그쵸? 그러면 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까지 이런 값들이 여기 들어있는 정수들입니다. 그렇죠. 총 몇 개 있죠? 그렇죠. 다섯 개 있는 거죠. 그래서 일 번에 나와 있는 것들은 그 정수엠의 개수가 다섯 개이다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어, 십이 번 문제인데요. 자, 십이 번 문제는 어떤 거냐면 중심이 일사분면에 있고 육 콤마 영에서 엑스축이 원하는 점이 있는데 이게 십육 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여기에 육 콤마 영에서 육 콤마 영에서 어, 접하는 원이 있대요. 육 콤마 영에서 엑스축에서, 그러니까 육 콤마 영이 이제 엑스축에 있는 점이죠. 그리고 중심 일사분면에 있는 건데 얘가 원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이 점이 어, 이렇게 육 콤마 A라고 하는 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이 x축에 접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x 마이너스 육의 어, 제곱하고 y 마이너스 a의 제곱하고 a의 제곱이 바로 이게 바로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쵸? 중심이 일사분면에 있으니까 어, 육 콤마 영에서 어, x축에 접하는 그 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게 육 콤마 영이니까 이런 모습이 돼 있는데 넓이가 십육 파이라는 거죠. 근데 이, 이 방정식이 여기가 이게 반지름이 에이인 거예요. 근데 이 원의 넓이가 십육 파이라고 나와 있네요. 원의 넓이는 그러면 여기서 파이 a 제곱이라고 한 거니까 a라는 건 그냥 십육이라는 걸 말하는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굉장히 단순한 문제가 됐죠. 이제 그래서 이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정리해 보시면, 그러니까 x축에 접한다, y축에 접한다 하면은 방정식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근데 여기서 항상 주의할 게 있잖아요. 이런 거예요. 주의할 게 여기처럼 일사분면에 중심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여기 사사분면에 중심이 있대요. 그리고 접하는 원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 점은 여기 말 예를 들어 여기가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면요. B라면 그러니까 A, 이게 실제로 이게 A도 양수고 B도 양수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B꼴로 만들어지면서 이런 것만 좀 주시, 어, 주의하면 돼요. X 빼기 A의 제곱하고 그 다음에 Y 플러스 B의 제곱 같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B의 제곱 쓰는데 이렇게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졌을 때 이렇게 나타나는 표현만 주의하면 이게 실수가 별로 없어지는 그런 문제가 되죠. 이 문제는 좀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엔 십삼 번 문제인데요. 십삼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걸 보셔야 돼요. 중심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대요. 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예, 요 말의 의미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뭐냐면 이런 거죠. 이렇게 좌표가 있는데 만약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면 이런 원인 거잖아요. 이렇게 쫙 이렇게 원이 들어가서 동시에 접하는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게 좌표를 잡을 때 여기를 a, a라고 잡으면 이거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하고 플러스 y 마이너스 a의 제곱이 a의 제곱이다라고 쓰는 이런 원의 방정식이 되는데요. 이 녀석이 꼭 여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여기도 보면은 이 점은 얼마가 되냐면 a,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이런 정리 되면 얘는 이렇게 접할 수 있는 원도 이렇게 있는데 얘도 있고 얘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x축, y축에 접하는 원은 얘, 얘 같은 경우에 좀 더 이게 플러스 나오겠죠. 이런 원은. 그래서 x 플러, 마이너스 a의 제곱하고 어, y 플러스 a의 제곱은 어, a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어떤 얘기가 되냐면 여기에 있는 원들은요 다 누구냐면 여기 이렇게 쭉 지나가는 이 y는 마이너스 x라는 거 요런 직선 위에 중심이 있다는 거죠. 여기 안에 쭉 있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이렇게 쭉 보게 되면 y는 x라고 하는 거 있죠. 여기에 쭉 정리되면 y는 x라는 거 위에 중심이 꼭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도 하나 그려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중심도 여기 있고 여기 만들어지는 원의 중심도 바로 여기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원이 중요한 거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얘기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거는 이 동시에 접한다라는 것은요. 동시에 접한다는 건 중심이 중심이 y는 x or y는 마이너스 x 위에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가, 우리가 이제 잘 알아야 될 내용이 바로 얘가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는 뭐냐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위에 직선의 어떤 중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그려보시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음, 빨갛게 여기 이 점이라고 보고요. 쫙 이렇게 그렸는데 이 녀석이 뭐냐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만나는 점하고요. 이렇게 만나는 점에 중심이 두 개는 있다는 거죠. 이걸 찾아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결과적으로 이 직선하고 얘가 존재하는 거에 교점상에 존재하고 얘가 가고 얘가 지나가는 교점상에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A점하고 B점의 좌표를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볼까요? 처음에 A점 좌표를 구하면 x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제 같은 거니까 따라서 x는 삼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중심은 얼마냐면 삼, 삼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하나 이제 중심이 A점이 나온 거고요. 그다음 B점은 마이너스 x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니까 x라는 건 얼마가 되죠? 삼, 삼 되니까 일 되는 거죠. 그렇다면 B점 좌표는 얼마가 돼요? 그렇죠. 일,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 좌표가 마이너스가 돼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인 거죠. 자, 구해볼까요? 루트에 삼에서 일 빼니까 사가 되겠고요. 제곱에서 삼에서 사 더해서 이게 되는 거니까 얘는 얼마가 되죠? 저 이제 그 십이, 그러니까 사가 되는 거야. 십육이 되는 거죠. 루트 이십이네요. 그러니까 이 루트 오가 바로 두 중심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자, 이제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십사 번은 어떤 문제이냐면요. 어, 원의 방정식이 있는데 이 원의 방정식과 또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나고 원의 임의의 한 점을 P라고 할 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요. 원이 있어요.
자, 원이 있는데 이 원이 있죠. 이 원의 중심이 얼마라는 거죠? 그쵸? 일, 마이너스 이라는 중심을 갖고 있는 원이고요. 반지름은 이 정도 나와 있는 이런 원이 여기 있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어, 여기는 사분의 삼, 그러니까 이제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냥 이렇게 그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는데 이 원하고 접, 그러니까 이 직선이 두 점 A하고 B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만났어요. 이렇게 만났는데 원의 임의의 한 점을 P라고 했을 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P를 하나 잡았어요. 그럼 이 넓이의 최대, 이 삼각형 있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진 삼각형 넓이의 최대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 P가 어디든 막 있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P가요. 근데 결과적으로 높이가 여기는 고정돼 있으니까 이 길이는 고정돼 있으니까 높이가 바로 이 높이 에이치 원이나 또 여기 쭉 돼 있는 이렇게 에이치 투나 이렇게 보면 큰 곳에서 이제 넓이가 최대가 되죠. 그러려면 넓이가 제일 최대가 된 데가 어디냐면 중심을 지나고 거리가 제일 먼 곳이에요. 이게, 이게 수직되고 이게 둘이 똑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일 때 최대가 되니까 우리가 요 점, 요 점일 때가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 반지름은 이미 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쵸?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요 밑변의 거리 구하고 여기, 여기에만 구하면 해결되겠네요. 이 D만 구하면 해결되는 거죠. 왜냐면 여기도 이죠. 이렇게. 여기가 이니까 이, 이 D만 구하면 여기도 다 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얘로부터 얼마냐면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이까지 거리가 얼마죠? 이라는 것만 알면 된다는 거예요. 음, 아우, 죄송합니다. 반지름이 이게, 예, 이건 이가 아니고 D가 되겠죠? 요, 요 D가 얼마인지 구하는 거였으니까. 그리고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배의 루트에 사 빼기 D의 제곱이니까 얘만 갖다 구하면, 이 D만 구하면 다 해결되는 거죠. 자, 그러면 구해볼까요? 여기가 어, 십육하고 구가 되죠. 십육, 구 될 거고 절대값에 사 들어가니까 사가 될 거고요. 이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육이 되고 마이너스 오가 된 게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는 이십오니까 오가 되겠고요. 위에는 어, 일 됐는데 오가 되는 거죠. 따라서 길이가 일 되니까 이게 D가 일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다 바꿔놓을게요. 요 길이는 일이다 이 얘기인 거죠. 그렇다면 여기는 얼마가 되죠? 여기 길이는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D가 일이니까 이 루트 삼이 그냥 만들어졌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된 거죠. 삼각형 A, 어, P, B의 넓이를 구해보면 이게, 이게 이제 최대인 넓이가 이제 구해보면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에다가 에이비의 길이하고요. 저기 보일 때 여기를 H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피에이치를 곱하는 게 바로 이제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이 루트 삼이 곱해지고요. 피에이치는 얼마예요? 네, 이하고 일 있으니까 삼이죠. 네, 삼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넓이는 삼 루트 삼이 바로 넓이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어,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음, 십오 번 문제는 두 원이 있고 이 원을 움직이는 각각 피큐가 있대요. 피큐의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원이 있는데 얘, 이 원은 얼마냐면 x 플러스 삼의 제곱이고요. 완전 제곱 해보죠. 이렇게. 그 다음에 y 플러스 사의 제곱이에요. 그쵸? 그럼 빼기 구 빼기 이십오를 빼는 거니까 빼기 이십오를 한 거니까 여기는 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고요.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데 각각 움직인 두 점 피큐에 대해서 피큐의 길이 최대값 구했으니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쫙 돼 있을 때 하나는 원점에서 이렇게 돼 있는 원이 하나 있는 거죠. 이렇게 일이 돼 있는 게 하나 있고요. 얘는 마이너스 삼 콤마 사니까 어, 그림을 이쪽에다 좀 다시 그릴게요. 조금 저쪽으로 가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이, 이 원이 누구냐면 여기 있는 거죠. 이렇게 일짜리 원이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콤마 사니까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여기 일, 이, 삼 그리고 일, 이, 삼, 사 정도 돼 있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여기가 반지름 이니까 그쵸? 이런 모습이 되겠죠? 이렇게 좀 정확히 그러면 이런 모습이 돼 있는 게 이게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사가 돼 있는 이런 중심이 있어요. 사실 이렇게 정확하게 안 그려도 되긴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정확하게 보여주려고 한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상황에서 여기에 움직이는 점을 어딘가를 P라고 하고요. 여기에 움직이는 점을 Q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 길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면 우리는 이런 게 생각하면 돼요. 중심을 딱 연결해 보잖아요. 이렇게요. 중심 딱 연결해서 보면은 이럴 때 얘가 만약에 P고 얘가 Q라면 이게 최소가 되는 거고요. 예, 최소를 small m이라고 쓸게요. 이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P가 이쪽에 와요. 직선상이 딱 돼 있고 Q가 여기로 와요. 이게 큐 원, 피 원이라고 할게요. 이렇게요. 그러면 피 원과 큐 원은 뭐냐면 최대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피 제로, 제로 할게요. 그러니까 피 제로와 큐 제로 파트는 이제 미니멈, 제일 작은 값이 된다는 거죠. 자, 이해되셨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할 일은 딱 뭔가요? 그렇죠. 이 중심과 중심 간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삼 콤마 사다 보니까 여기 삼, 사니까 이거 오라는 걸 그냥 알 수가 있지. 그냥 거리 안 구해도 금방 아시죠? <laughs> 예, 이거는 금방 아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서 여기 중심 사이 거리가 오니까 이게 여기를 오라고 하고요. 여기를 음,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오의 길이가 A니까 이 최대값이라는 건 어떠냐면 이 오에이, 오에이라고 하는 요 길이 있죠. 여기 요 길이에서 최대값은 얘도 더해지고 얘도 더해지는 거니까 반지름이 얼마냐면 일도 더해지고 이도 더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최소값은 오에이에서 일도 빼고 이도 빼는 거죠. 근데 이 값이 얼마라고요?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팔이 나오고 여기는 어, 삼 빼니까 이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가 최대값은 뭐라고 했어요? A라고 하고 최소값은 B라고 불렀어요. 이렇게. 최대값은 A, 최소값은 B라고 불렀죠. 네. 그러면 이 문제가 A제곱, B제곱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A제곱은 육십사, B제곱은 어, 사가 되겠네요. 육십팔이라는 값이 이제 여기에 얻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상황은 이해되셨죠? 그래서 원과 원의 어떤 임의의 점에 최대 최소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중심과 중심 간의 거리를 꼭 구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십육 번 문제인데요. 자, 십육 번 문제 보시면 어, 그림과 같이 이 원이 있는데 이 안에 있는 원이 있고 밖에 있는 원이 있어요. 일정하게 화단을 조성하려고 하는데 이 화단의 그 길이가 여기다 잘 됐더니 이십 미터래요. 그럴 때 여기 화단 조성된 넓이가 얼마냐는 거예요. 그러면 보시면 이렇다는 거죠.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원이 있고요. 또 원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가 이 딱 화단을 조성하게 잘 재봤더니 이게 이십이래요. 그런데 하나의 원의 접선이니까 얘 원의 접선이니까 이쪽 길이하고 이쪽 길이는 어때요? 항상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십이라는 건 여기가 한 변의 길이가 이쪽이 십이 되고요. 이쪽도 십이 된다는 걸 이해할 수는 있어요. 그쵸? 이 말씀은 그냥 금방 이해되시죠? 그랬을 때 조성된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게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large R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큰 길이고 여기를 small r이라고 볼게요. 그렇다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넓이는 얼마냐면 라, 파이 large R 제곱에서 어, 파이 small r 제곱을 뺀 게 바로 넓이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파이에 large R 제곱 빼기 small r 제곱을 쓴 게 바로 이 넓이가 화단의 넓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얘만 알면 되겠네요. 그쵸? 그런데 이걸 구하기 위해서 봤더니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뭐라고 했죠 지금? 예, large R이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나와져 있었죠. 여기는 얼마라고 했냐면 small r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어지는 게 large R에서 small r 제곱을 빼면 십의 제곱이라는 걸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그쵸? 이 안에서, 예, 이 안에서 그냥 쭉 얻어지는 내용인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구하라는 게 얘니까 얘가 쓱 들어가면 되죠. 넓이는 예, 백 파이가 바로 화단의 넓이가 된다는 거죠. large R과 small r을 구할 필요가 없고요. 개념상 그게 누군지만 알면 쉽게 구해지죠. 네, 이해되셨죠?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인데요. 자, 십칠 번 문제는 어떤 거냐면 원의 방정식이 있는데 A, B에서 기울기가 일이래요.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이 있어요. 이렇게. 자, 원이 있는데 이 원의 방정식에 이 루트 이가 되는 이렇게 돼 있는 이 원인데요. 어떤 A, B, 여기에 A, B라는 거에서 접선이 기울기가 일이래요. 근데 여기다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안 나오겠네요. 자, 이쪽에다 볼게요. 여기가 A, B라고 생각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쫙 돼 있는데 얘가 기울기가 일짜리 접선이래요. 이럴 때 이 점이 얼마인지 구하라 이런 얘기인 거죠. 그쵸? 그러면 어차피 이 접선의 방정식은 A의 X하고 B의 Y는 팔이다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이거 있으니까 접점을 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에 엑스 원, 와이 원이 접점이잖아요. 그러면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는 r제곱이다라는 게 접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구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이 접선이 구해졌고요. 이 접선이 구해졌고 그게 기울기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해보면 y라는 것은 마이너스 a, 어, b분의 b분의 에이엑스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음, 여기 넘어가서 팔이니까 플러스 b분의 팔이라는 게 이, 이건데 바로 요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예요? 이게 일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a라는 것은 마이너스 b라는 뜻이 됐는데 이런 한 개의 식이 나왔다라는 거고요. 또 얘가 원의 접선, 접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뭘 할 수 있어요? 그쵸? 여기다 쭉 대입해서 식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a의 제곱하고 b의 제곱은 얼마다? 팔이다 라고 얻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얻어진 게 뭐냐면 에이비 값을 구하랬으니까 a가 마이너스 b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b제곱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a제곱인 거예요. 이, 이 값 자체가. 그러니까 b제곱이나 a제곱 하나만 구하면 되니까 얘를 집어넣자는 거예요. 이렇게 딱. 그쵸? 그럼 얘가 넣었어요. A 대신에 b제곱 넣으면 뭐 이 비제곱 되죠? 그럼 뭐 a제곱 이게 결국 이 a제곱도 똑같은 거가 될 거고요. 이게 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a제곱이나 b제곱은 둘 다 뭐예요? 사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구하가, 어, 구하라고 하는 에이비라는 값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a제곱이나 마찬가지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가 바로 여기서 원하는 값이 된다는 거예요.
예, 개념상 아주 간단하죠. 이런 문제들은 아마 여러분들 별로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연립을 해서 구한다는 자체는 되게 중요합니다. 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는요. 어, 원의 방정식이 있고요. 그 칠 콤마 이에서 접선이 있어요. 그게 x축, y축 둘러싸인 도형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이렇게 구하게 했죠. 이제 접선은 뭐냐면 이게 x 빼기 삼 쓰고요. 또 x 빼기 삼 한 번 더 쓰시고 플러스 y 빼기 사 쓰고 y 빼기 사 쓰고 이게 이십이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칠하고 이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칠 넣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y 마이너스 사가 이제 이십이 되겠죠. 자, 이거 짝수니까 이 줄이고 일로 하고 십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육하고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y죠. 마이너스 y 플러스 사가, 어, 플러스 사가 이제, 어, 여기 얼마가 되죠? 이제 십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예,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된 거 넘어가니까, 어, 여기가 십이가 되는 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이럴 때 얘가 어떻게 된 거냐면 저걸 보면 이게 둘러싸인 걸 했으니까 x절편이 얼마냐면 육이거든요. 육, 육 정도 돼요. y절편이 마이너스 십이네요. 그러니까 얘가 직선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이럴 때 이 넓이 구하라는 게 지금 문제입니다. 이 넓이는 뭐 간단하죠. 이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육 곱하기 십이가 되니까요. 이게 삼십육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구하면 간단히 구해지죠. 그래서 접선은 이런 방법이 있고요. 문제는 다 아셨으니까 여기에 접선을 구하는 과정을 한 번만 더 설명해 드리면 이렇다는 거예요. 자, 원이 있는데 원이 지금 공식을 썼으니까요. 그 의미대로 볼게요. 삼 콤마 사라는 점이 있고요. 여기에 칠 콤마 이라는 어, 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 접선을 구해보자는 거죠. 예. 어, 그러면 여기가 수직일 테니까 여기 P점이 x, y라는 거죠. 그러면 칠 빼기 삼 하고 이 빼기 사 요거하고 곱하기 x 빼기 칠과 y 빼기 이가 한 개 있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이고 사니까 여기가 어, 여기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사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엑스 마이너스 칠하고 예, 여기가 마이너스 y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이엑스가 넘어오고요. 이엑스가 마이너스 넘어오니까 어, 이 될 거고 플러스 십사가 되고 이제 이게 이 마이너스 y가 있고 마이너스, 그러니까 플러스 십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십사가 됐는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다 된 거죠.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이 바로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똑같이. 예. 그래서 의미상으로는 이게 움직인 걸 갖다 접점하고 기울기가 수직이다 구해서 이렇게 구해야 하는 게 어, 좀 복잡한 문제도 더 맞는 방법이 되겠죠. 자, 이해되셨죠? 예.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십구 번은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 사이의 원에 접하고 y절편이 팔인 두 접선의 기울기를 엠 원, 엠 투로 할 때 이 값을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 원이 있다는 거죠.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는데 y절편이 팔인, 어, 여기가 팔인 두, 여기가 영 콤마 팔인 거죠. 두 접선의 기울기를 엠 원, 엠 투라고 한대요. 그러면 접선이 하나가 이렇게 돼 있고 하나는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일 거예요. 그럴 거에 갖다가 하는 거니까 이걸 구하랬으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기울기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엠엑스고 플러스 팔이라는 직선이 있다는 거죠. 즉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팔은 영이라는 직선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이 영 콤마 영이잖아요. 예, 얘부터 영 콤마 영까지 거리를 구하면 얼마다? 이다라는 걸 가지고 엠 원과 엠 투의 두 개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럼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m의 제곱하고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영 콤마 영 다 넣고 절대값 팔이 됩니다. 그게 얼마가 되냐면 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차피 얘는 이게 되고 사가 되는 거니까 양변 제곱하면 십육하고 m제곱 플러스 일이 되니까 m이라는 것은 얼마가 되죠? 음, m제곱이라는 건 십오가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m이라는 것 자체가 얼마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니까 하나가 엠 아니면 하나 엠 투인 거예요. 그러니까 엠 원과 엠 투를 뺄 거예요. 그러니까 얘에서 얘 빼나 얘에서 얘 빼나 어차피 어, 이 루트 십오가 되겠죠. 이거 뭐 절대값에 음, 그러니까 지금 엠 원도 예를 들어 얘라고 하면요. 엠 투는 마이너스 루트 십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얘가 이면 얘가 일 되는 거니까 여기서 엠 원 빼기 엠 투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예, 이렇게 된다는 거죠. 루트 십오하고 빼기 또 마이너스 루트 십오 이렇게 된다라는 이런 얘기를 말한 거예요. 방금 얘기한 게. 그러니까 얘는 항상 이 루트 십오가 될 것이다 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생각보다 까다롭진 않네요. 이제 기울기가 얼마인지 모르고 절편을 안 거니까 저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면 되는 거였죠. 자, 이해되셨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어, 스텝 이의 마지막 문제 이십 번인데요.
P점이 사 콤마 오고요. 원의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원이 있는데 이 원에서 쭉 이 접선을 걷다는 거예요. 이렇게 접선을 걷는데 이게 사 콤마 오라는 P점이 있다는 거죠. 이게 P점이 있는데 이 점에서 접선을 걷더니 이게 수직이래요. 이 원의 중심은 이 콤마 일이고요. 반지름은 R이라고 이제 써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서로 수직일 때 양수 R값을 구하여라 이런 얘기인 거예요. 예, 그렇다면 이건 뭐냐면 이렇게 쭉 돼 있으면 이게 반지름이 다 R이잖아요. 이게 R이고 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뭐냐면 여기가 여기도 R이잖아요. 이거 이 문제 굉장히 간단하네요. 이 거리만 알면 여기도 R이고 이거 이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이 루트 R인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루트 이 알인 거죠. 이 알인 거죠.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일 대 일 대 이, 그 루트 이가 되니까 이런 모습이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이 R이라는 걸 그 만들기 위해서 이 거리만 알면 되는 거죠. 얘는 똑같은 거리가 뭐냐면 여기가 이 A점이라고 볼게요. 피에이 거리를 구하면 돼요. 그래서 루트에다가 어, 사에서 이 빼니까 제곱해서 사가 될 거고 오에서 일 빼 제곱하면 십육 되니까 루트 얼마냐면 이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루트 이하고 루트 십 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지름은 바로 얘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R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십입니다. 그래서 양수 R 값 구하랬으니까 루트 십이라고 구해지면 아주 간단히 해결되겠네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정확한 위치를 그리는 것보다는 어, 그 구조상으로 이해하는 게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죠. 자, 이해되셨고요. 자, 스텝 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